안녕하세요 겜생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지옥문 재강림 두 번째 스테이지를 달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는 저번에 만들었으니 그걸 봐주시고 오늘은 두 번째입니다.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방법, 덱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캐릭터 레벨은 대부분 40렙 초중반이니 참고해서 구성해 보시고요. 바로 전투로 도전! 냥콤보는 연구력 소소소 가져갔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아이캣이 되겠어요. 아이캣은 본능이 안 되어 있는데 이속 본능을 해주시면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성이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아이캣 교체로 때리게 꾸준히 뽑아주면서 아이캣 조금 쌓아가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이대로 고방 뽑으면서 전진하면 끝! 넬르미를 다 잡았다면 대광섬 또는 배달 등의 양산 딜러를 뽑아줍시다. 아무튼 본능이 없는 아이캣 기준으로 중간쯤 왔을 때 강무를 뽑아서 싸워주세요. 만약에 아이캣에 이속 본능을 해주었다면 강무 타이밍 조절해주면 되겠습니다. 영상에 나온 타이밍도 어디까지나 저희 기준에서 이렇게 만든 거니까요. 각자 조금씩 조절해주시면 보스를 무한정지 걸면서 아주 쉽게 클리어각이 나올 거예요. 양산 딜러나 냥콤보 등 편하게 바꿔서 더 쉽게 클리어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보스 잡고 성프로 끝! 다음은 두 번째 방법, 정면 돌파입니다. 마스터 레벨이 조금 높긴 한데 40렙 전후로 맞춰주면 될 거예요. 대포는 천사포를 가져가세요. 냥콤보는 연구력 소소소입니다. 더 높은 거 가져가셔도 되고요. 여기는 타이밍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주의할 거 몇 가지 있긴 한데 그건 이따가 설명드리고 초반에는 이대로 쭉 밀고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주의할 것은 이제 성을 치면 나오는 보스와 좀비적들. 러쉬라고 말하기에는 그렇게 좀비들이 많이 나오는 것은 아닌데요. 초반 좀비들만 잡으면 끝이라서 여기는 좀비 킬러 유닛을 조금 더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려요. 참고로 좀비 악어랑 좀비 넬르미는 무제한이지만 나머지 이 녀석들은 시간 간격을 두고 다음과 같이 등장하니까 요것만 다 잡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좀비 킬러를 더 가져오시던지 하면 좋다고 했는데 일단 영상을 보고 나서 각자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정면 돌파하는 방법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배속을 좀 돌렸는데 좀비 물개까지 다 잡았다? 그러면 나머지는 대광석만 보내면 끝납니다. 쉽죠? 좀비들이 자꾸 막아서 시간이 지연되지만 솔직히 말해서 여기 난이도는 무난하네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 잘 해서 더 쉽게 깨보세요. 나머지는 보스 잡고 성프로 끝! 여기를 클리어하면 드디어 우등을 익스로 진화할 수 있게 됩니다. 준비만 잘 해오신다면 난이도는 무난하니까 다들 화이팅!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오늘은 파자랑니움이 보내주신 GL 매그니파이어! 설명을 읽어보니까 도움이 필요할 때 나타난다는 신입니다.
손에 자세히 보면 악령을 들고 있는데 왼쪽부터 X배틀, G 매그니토, L 프로메테우스라고 하네요. 클래스 체인지도 가능하고요. 이야, Ghost on Hand, 이거 아이디어 정말 괜찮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죠? 왜 이리 마음에 들까요? 아무튼 멋진 팬아트 감사합니다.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